사랑도 제대로 된 교육 안에서 이게 돼야지. 사랑 잘못해가지고 사람 때리고 괴롭히고 데이트 폭력하고 심지어는 사람을 죽이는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얼마나 지금 대한민국이 잘못된 길로 가고 있는가. 단 한 명이라도 그런 사람들이 안 나오게끔 만드는 이 법과 제도 시스템, 그리고 정말 위험할 때 신고 처리를 하면은 경찰들이 그런 걸 좀 막을 수 있는 초동 대처가 사람을 살리는 건데, 이게 참 중요한 내용인데 이거 어떻게 이거를 저기 잘 풀어나가야 될지 참 고민입니다. 씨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다 아는 사실인데 수정이 안 돼.
네. 수정이 왜 안 될까요, 형님?
왜 안 되는 거는 그 위에 기득권층이나 이런 놈들이 탁상 행정에 나오잖아요. 자기 이 현실을 모르고 이제 그런 애들이 많아요.
아하. 아하. 너무 가슴 아픕니다. 탁상행정, 탁상공란.
그래서 본인이 커야 돼, 본인이.
그러니까 본인, 그러니까 자기 자신은 행복해요. 근데 주변에 있는 상황을 보면 너무 가슴이 아파요. 이걸 왜 그냥 두느냐. 20여 년 동안 바뀐 게 없어요. 제가 사회 나온 지가 거의 20년 됐는데 사람을 이상하게 만들고 나쁘게 행동하는 그런 행동들을 그냥 과감 없이 하는 그런 걸 보면서 이게 과연 맞는 것인가. 정말 안타깝습니다. 너무 행복한 것들만 방송으로 보여주고 있는데 지금 속 안에 있는 수많은 사람들의 속 안에 있는 이런 아픔들은 제대로 된 교육부터 시작을 해야 되지 않나. 그리고 법에 대한 것도 굉장히 좀 잘 관리를 해야 되는, 그러니까 모든 것들이 다 교육에 다 포함이에요. 교육 안에 법을 가르칠 수 있는 그런 상황을 만들어 놓으면 어렸을 때부터 그 법에 대해서 좀 알면 처벌이라든가 위험성에 대해서 더 알게 되고 또 함부로 하지 않을 텐데. 또 그리고 또 판결을 내리는 지금 판사들의 행동도 보십시오. 검사라든지 정치인도 마찬가지고 가슴이 아픕니다. 처벌을 좀 강경하게 해야 되는데 큰일 났어요 지금. 솜방망이라서 그냥 그 정도 대충 살다가 뭐 깜빵 가도 된다 뭐 이런 식이에요. 이러면 나라를 망하게 만드는 겁니다.